자존심 대단하죠. 어? 인류에서 최고 큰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에요. 자존심 빼면 시체라 그러잖아. 그 말까지 나올 만큼. 자존심을 우리가 이제 바르게 운용하는 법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. 자존심을 바르게 운용해라는 거죠. 자존심은 내세우는 거는 고집돼요. 고집. 고집을 부리면 멸도한다 이 말이죠. 고집멸도. 이걸 좋은 말이라 하더만은 나는 이 말을 좋게 안 쓰고 고집 부리면 망한다 이 말이죠. 자존심을 잘못 운용하면 고집이 되고 이것은 나를 망하게 합니다. 자존심은 어떻게 써야 되는가? 우리가 자존심이 100이 있을 때, 예? 내 자존심은 30%를 쓰면 돼요. 30%를 쓰면 어떻게 되냐? 내가 어떻게 알게 되냐? 30%인지. 내가 조금 딱 와닿아요, 이게. 예? 아, 내가 자존심을 조금 채워놓고 딱 첫 순간이 와닿는 순간이 30% 됐을 때입니다. 아, 요때, 아, 내가 자존심이 여기서 발동을 했구나. 아, 요래 되면 여기서 누구라 해야 됩니다. 아, 누구렇고 꺾는 게 아니죠. 인간은 지혜를 발휘해야 되죠. 그래야 이게 나사. 내 마음이 탁한 기지 몰려오고 있어가지고 30%가 오니까 내가 탁 안다라는 거죠. 알고 또 이게 그냥 가죠. 그냥 가면 어디까지 가느냐? 인자 50%, 70% 가는 겁니다. 이때 되면 어떻게 되냐? 70% 가면 어떻게 되냐? 사고가 나. 정확하게 사고가 발생합니다. 이 3대 7의 법칙은 절대 어기지 못해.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이 30%에서 조금 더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정리하면 최고 쉽게 뭐든지 처리할 수 있어지고, 여기서 내가 조금 이래 가가지고 70%에 딱 가면은 아픔을 당합니다. 이게. 이 자존심을 내가 부린 것 때문에 아픔을 당해. 당하면은 조금 미련하다. 요래 되는 거죠.